경기도 남양주시에 위치한 공공분양 아파트 현장에서 지하주차장 부실 시공이 확인됐습니다. 철근이 있어야 할 기둥에 철근이 없었으며 LH는 긴급 보강공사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LH는 최근 지하주차장 붕괴 사고가 있었던 인천 검단 신도시와 같은 무량판 구조로 시공된 아파트들을 내부적으로 점검했으며 그 결과 지난 4월에 입주를 시작한 남양주 아파트 지하주차장에서 확인해본 지하주차장 기둥 16개 중 15개에서 보강철근이 빠져 있었습니다. 무량판 구조 시공은 천장의 무게를 견딜 수 있도록 보강철근을 넣어야 합니다. LH 관계자는 LH에서 시공사에 제공한 도면에는 이상이 없었으나 시공사와 감리사의 과실로 부실 시공이 발생한 것으로 파악된다며 입주민 안전을 최우선으로 후속 조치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LH는 현재 인천 검단 아파트 지하주차장 붕괴 이후 전국에서 같은 구조로 시공된 아파트에 대한 전수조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빠르면 9월 중에 조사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부실공사에 대한 불안감이 확산되자 서울시는 시공 과정을 동영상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요청으로 도급순위 30개 건설사들도 영상기록 관리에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해당 건설사들은 기획 관련 시스템 구축과 운영, 장비 확보를 진행하고 있으며 현대건설과 DLENC 등 일부 건설사들은 전국 건설 현장으로 영상 촬영 범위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대형 건설사 관계자는 영상 촬영 방법이나 예산, 인력 등은 현장별로 맞춰서 적용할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동영상 기록으로 남겨야 하는 양이 워낙 방대하다 보니 이런 방법이 실질적으로 부실 시공을 막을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일지 의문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대한건설정책연구원 경제금융연구실장은 언론 인터뷰에서 공사 현장 등에 대한 영상 촬영이 효율적인지는 잘 모르겠다라며 해당 제도가 건설업계 전반 등으로 확대되기는 현실적으로 쉽지 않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